안녕하세요. 저는 재혼한 지 1년 조금 넘은 40대 주부입니다. 저는 지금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상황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부디 제 얘기를 들어보시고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6년 전, 전 남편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사업까지 실패하면서 세상을 등지고 말았습니다. 10살배기 아들을 홀로 키우며 악착같이 살았어요. 아들 학교 보내놓고 건물 청소하고 아들 재워놓고 식당 가서 설거지하고 그렇게 돈만 벌며 살았어요. 그러던 중 지금의 남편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하던 건물 2층에 쌀국수 가게가 있었는데 남편은 그 가게 사장이었지요. 처음에는 눈인사만 하던 사이였는데 어느 순간 조금씩 대화도 하게 되더라고요. 재혼인 저와는 달리 남편은 초혼이었기 때문에 남편 쪽 반대가 매우 심했어요. 특히 남편의 아버지께서는 저를 보려고도 하지 않으셨죠. 그렇지만 아버님이 언젠간 받아주시리라 믿고 묵묵히 며느리로서의 도리해가며 남편 내조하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렇게 1년쯤 지났을 무렵 시아버지께서 재혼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저와 남편의 관계도 인정받게 되었지요. 그 점에 있어서 저는 시아버지의 재혼이 너무나 기뻤습니다. 한편으로는 갑자기 시어머니가 생긴다고 생각하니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하더라고요. 부디 좋으신 분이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의 결혼식장에 들어선 순간 저는 충격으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곳에는 제 여고 동창인 미숙이가 서 있더라고요. 미숙이는 저를 참 많이 괴롭히던 친구였어요. 지금 뉴스나 신문에 나오는 학교 폭력에 비교하면 그 당시의 괴롭힘은 장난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전 그 당시에 하루하루가 너무 괴로웠거든요. 매번 저더러 못생겼다, 뚱뚱하다라는 지적은 물론이고 걸핏하면 제 교복과 교과서에 낙서를 하고 제 책가방을 숨겨놓고 한 번은 집에 가야 하는데 제 신발을 학교 뒷산에다 숨겨놓아서 교복에 양말만 신고 십리길을 걸은 적도 있었네요. 또 제가 다른 학교 남자들과 밖에서 술을 마시고 다닌다, 담배를 핀다는 등 말도 안 되는 소문을 내던 친구들, 그중 가장 심했던 친구가 바로 미숙이에요. 그런데 그 미숙이가 제 시어머니가 된다는 걸 안 순간 전 혈압이 빡 오르면서 그대로 기절하다시피 쓰러진 거죠. 차마 시아버지에겐 이야기하지 못하고 남편에게만 조심스럽게 이 일을 털어놓았는데 남편은 어쩔 수 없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맞는 말이죠. 이제서야 어렵게 인정받았는데 이렇게 틀어지게 할 수는 없는 노릇 아니겠어요? 그때부터 저는 어쩔 수 없이 미숙이를 시어머니로서 대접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로부터 몇 달 뒤 불의의 사고로 시아버지께서는 병원에 입원을 하시게 되었고 집에는 저랑 미숙이만 남는 경우가 허다했어요. 단둘이 있는데도 미숙이는 저를 마치 하녀 부리듯 하더라고요.
물 떠와라, 이거 정리해라, 왜 이렇게 살림을 못하냐, 밥해라, 반찬해라, 심지어 저한테 자기 속옷 빨래까지 시키더라고요. 꼭 손으로 빨라고 하면서요. 한 번은 자기 친구들을 불러서 집들이를 한번 해야겠다더니 세상에 여고 동창들을 집으로 초대한 거 아니겠어요? 그것까지는 괜찮아요. 미숙이 친구가 제 친구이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다 같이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미숙이가 저더러 우리 며느라기는 가서 커피도 내오고 과일도 내와야 하지 않겠니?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집안 교육이 엉망이라니까 호호호 이러고 앉아있더라고요. 놀러온 친구들은 저와 미숙이를 번갈아 보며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몰라 어려워하고 있고 저는 어이가 없고 서러워서 그 자리에 있기도 싫고 그래도 저한테만 그런다면 괜찮은데 제 남편에게도 이제 자기 아들이나 마찬가지라며 하대를 하더라고요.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와서 인사가 조금이라도 늦으면 자기가 새어머니라고 저렇게 무시하는 거라며 대성통곡을 하고 제 아들에게도 예를 들어 밥을 먹다가 뭐라도 조금 흘리면 애가 저렇게 자기 엄마 닮아서 칠칠치가 못한 것 같다고 구박을 하고 심지어 애한테 너네 엄마가 둘째 낳으면 넌 찬밥 신세다 그거 아니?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듣다 듣다 저는 결국 미숙이한테 시어머니 그래 너. 넌 뭐가 그렇게 당당하니? 너 돈 보고 우리 시아버지랑 결혼했지? 그리고 소리를 치자 미숙이는 그래 맞아 당연한 거 아니니? 나이가 25살이나 차이가 나는데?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돈 보고 결혼했다는 소리를 저렇게 당당하게 할 수 있는지 정말 구역질이 날 정도로 싫더라고요. 저는 어떻게든 미숙이의 약점을 손에 쥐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대로 가다간 내 가정이 또 한 번 깨질 수 있겠다는 두려움도 느꼈고요. 동창 중 미숙이랑 친했던 친구 옥례를 만나 거하게 밥을 사주며 살살 대화를 유도했어요. 옥례가 말하기를 미숙이가 원래 같이 살던 남자가 있었다며 그런데 어디서 돈 많은 영감을 물었다더니 갑자기 그렇게 그 남자 집에서 나와서 연락이 끊겼었지라고 얘기해주더라고요. 한동안 소식이 없던 미숙이 소식을 전해온 건 시아버지의 재혼식이 있던 날이었다고요. 그래서 그럼 미숙이랑 살던 남자는 어떻게 됐냐고 묻자 미숙이가 도망간 이후로 남자 혼자 애 키우면서 살고 있어 아주 미숙이 찾으면 가만 안 둔다고 길길이 뛰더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이 흥미로운 이야기거리를 놓칠 수 없었죠. 그래서 그 미숙이랑 살던 남자를 찾기 위해 수소문을 시작했어요. 몇 다리를 건너서 간신히 그와 연락이 닿았지요. 그리고 어느 날 평소와 마찬가지로 미숙이가 거실에 떡하니 앉아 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감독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일부러 보란 듯이 그 남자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리고 상호씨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며 미숙이의 반응을 보았죠.
아니나 다를까 얼굴 낯빛이 그렇게 좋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전화를 끊고 나자 미숙이는 저에게 상호 씨라는 사람은 성이 뭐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박상호예요. 라고 대답했어요. 대답하자마자 미숙이가 당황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이때를 놓치지 않고 시어머니께서도 상호 씨 알지 않으시냐고 묻자 미숙이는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하냐고 칠색팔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천호동에서 같이 살림 차리고 살던 거 아니야? 그 사람 지금 너 엄청 찾던데 라고 말했죠. 그러면서 너는 니 애 안 보고 싶니? 라고 물었죠. 그러자 미숙은 갑자기 몸을 사시나무 떨듯 떨며 그 얘기 누구한테 들었냐며 절대 자기 남편이, 그러니까 제 시아버지가 알게 하면 안 된다고 으름장을 놓더라고요. 바라는 게 뭐냐고 묻길래 난 너와 그저 잘 지내고 싶을 뿐이라고. 내 남편, 내 자식 가만히 내버려둬 주면 나도 너의 결혼 생활에 끼어들 생각이 전혀 없다고 말했죠. 진심이니깐요. 그렇지만 미숙이는 그 간단한 약속조차 못 지키더라고요. 며칠 잠잠한가 싶더니 또 집어르게 못 준다는 말처럼 그 본성이 어디 안 가더라고요. 시아버지가 집으로 오신 이후로 시아버지와 저희 부부 사이에서 교묘하게 이간질을 시작하더라고요. 시아버지가 안 계신 동안 저희가 얼마나 이 집에서 자기를 무시하고 구박했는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요. 하지만 사랑에 눈이 머신 저희 시아버지는 오로지 미숙이의 말만을 듣고 미숙이 편만 드시는 거예요. 저한테도 아무리 니들끼리 친구여도 네 시어머니니까 어머니하고 부르라고 하시는데 그게 말처럼 쉽나요? 옛말에 화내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상이라더니 자기가 이간질 해놓고 막상 시아버지가 화를 내시려고 하면 꼭 아이고 애들한테 그러지 말라며 시아버지를 막는 척하는 그 연기가 아주 연기 대상감이더라니까요. 그러다 제가 결국 모든 사실을 폭로할 수밖에 없는 결정타가 있었습니다. 바로 시아버지가 외출하시는 시간들을 노려 미숙이가 바람을 피고 있었던 거지요. 그러니까 미숙이에게는 원래 같이 살던 남자와 저희 시아버지, 그리고 요즘 만나는 새로운 남자친구까지 남자가 셋이나 있었던 거죠. 아무리 저를 늦게 인정해주신 시아버지지만 사랑하는 남편의 아버지이신데 이런 여자한테 농락당하는 건 더 이상 며느리로서 지켜볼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사랑하는 남편과 시아버지를 위해 모든 사실을 폭로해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 미숙이의 생일이었습니다. 미숙이는 생일 일주일 전부터 제 귀에 딱지가 앉을 만큼 자기가 뭘 먹고 싶은지 선물로 뭘 받고 싶은지 떠들고 다니더라고요. 생일 당일날 시아버지, 미숙이, 저와 남편이 모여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집 초인종이 울립니다. 누구세요 하고 나가보니 웬 건달 같은 남자와 10살 정도 된 남자아이가 서 있더라고요. 제가 나가서 안 들어오자 미숙이가 거기서 뭐해 이러고 부엌에서 현관 쪽으로 오는데 갑자기 그 꼬마 아이가 미숙이를 보더니 엄마 그동안 어디 갔었어? 라며 눈이 동그래져서 묻고 갑자기 눈물을 터뜨립니다.
바로 미숙이의 친아들이었지요. 시아버지의 표정을 슬쩍 보니 불그락푸르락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시아버지께서 저를 반대하셨던 가장 큰 이유가 저한테 애가 딸려있다는 거였는데 결국 미숙이도 애 딸린 여자였던 거죠. 미숙이는 저희 시아버지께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더라고요. 그리고 며칠간을 더 죄인처럼 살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시아버지께서 미숙이를 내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대신 시아버지께서는 미숙이에게 어른 대접 받고 싶으면 애들한테 어른처럼 행동하라고 한마디 하셨더라고요. 요즘 그래서인지 어깨가 축 처지고 저와 남편 눈치를 살살 보며 지내는 미숙이를 보면 마음이 복잡합니다. 이미 다 지난 과거 일이니 제가 잊고 그냥 시어머니를 모신다는 마음으로 지내는 게 정답이었을까요? 하지만 미숙이를 보고 있으면 문득문득 친구들 괴롭힘에 혼자 서럽게 울던 18살 소녀로 제가 다시 되돌아가는 것 같고 그 생각을 하면 스스로 한심하고 미워지고 그렇네요. 제가 앞으로 어떻게 처신하는 게 좋을까요? 미숙이랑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그런 척하고 살아야 할까요? 아니면 시아버지에게 인정받는 것에 더 이상 미련 갖지 말고 분가를 할까요? 인생 선배님들 저에게 꼭 조언 좀 해주세요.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